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앞에 보이는 독일의 쿠페형 SUV인 BMW의 X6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이 차량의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BMW X6 2세대 30D xDrive 등급을 갖고 있고요. 자, 차량의 연식은 2015년 1월 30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습니다. 주행거리는 98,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그리고 미세누유도 단 한 군데도 없는 깔끔한 내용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3,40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차량들 중에서 동급 스펙 대비 가장 합리적인 금액이 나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색상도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로 출고가 됐던 차량이고요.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전면부 영상으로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디자인 자체가 상당히 예쁘죠. 자, 이 차량이 또 지금 3,400만 원이 나와 있지만 2천만 원 중반대 후반대에 이 정도 키로수의 차량을 보신다고 하시면은 이 차량 전 디자인, 구형 디자인이 나오게 되는데 이 차량은 지금 구형 디자인이랑 금액대가 많이 차이가 나지 않은 상태에서 나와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전방에 보시면은 전방 카메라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앞에는 전방 감지 센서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트 하단부에는 라이트 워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전면부 디자인은 상당히 웅장하고 카리스마 있고 포스 있는, 자, 상당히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는 전면부 디자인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수석 측면 라인도 같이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차량의 타이어 잔여량 먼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 타이어는 80% 정도 남아 있고요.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도 한 80% 정도 남아 있고요. 뒤에도 미쉐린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은 항시 4륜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앞뒤 마모도는 거의 비슷하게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측면부 외판 컨디션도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측면부 하단부에는 사이드 스텝도 있고요. 외판 컨디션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문콕도 단 한 군데도 없는 깔끔한 외판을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사이드 미러 하단부로 보시면은 또 카메라가 있어요. 자, 앞뒤 카메라, 양옆 카메라까지 해서 카메라가 총 4개가 있습니다. Around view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루프 바 탑재가 되어 있고요. 상단부에는 또 썬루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뒤 후면부로 넘어와서 자, 뒷라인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S6 차량은 또 뒷라인이 너무 이쁘죠. 쿠페형 SUV이기 때문에 뒤쪽이 날렵하게 빠지면서 상당히 카리스마 있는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쿠페형 차량이 상당히 잘 어울리는 이 디자인 포인트가 있죠. 이 스포일러를 싸제로 이렇게 부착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 스포일러가 마음에 안 든다 하시면은 언제든지 탈부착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이 또 신차가가 1억을 넘던 차량이에요. 그런 만큼 이 연도 때 상당히 좋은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2015년식이지만 자, around view 기능부터 해서 뭐 전동 트렁크, 그리고 이따가 실내 들어가서 옵션 보실 건데 옵션도 상당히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트렁크는 이렇게 실내가 브라운 계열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white and brown인데 이 브라운이랑 매치가 잘 되게끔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브라운 계열의 매트를 씌우셔서 내장재를 보호를 하셨고요. 그리고 이 하단부에는 상당히 넓은 수납 공간이 있죠. 그리고 이 차량이 또 좋은 점이 이 커버가 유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굳이 손으로 잡고 있지 않으셔도 이렇게 유압이 지탱을 해주고요. 내리실 때도 살짝만 어느 지점만 내려놓으면은 알아서 닫히는 이러한 편리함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 닫을 때도 이렇게 버튼 한 번으로 트렁크를 닫을 수가 있고요. 썬팅지는 후포 옵틱 썬팅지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측면 라인도 같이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운전 측면 라인도 영상으로 쭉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자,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조수석 측면부 상당히 깔끔했죠. 그리고 전면부, 후면부 전체적인 외판 컨디션, 자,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상당히 훌륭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앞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은 운전석 시트 컨디션이랑 조수석 시트 컨디션 영상으로 비춰드릴 건데요. 오, 깔끔하죠? 자, 운전석 쪽 깔끔하고요. 조수석 쪽도 시트 컨디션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뭐 틀어지거나 해진 부분들도 없고요. 연식 대비 시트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어요. 이 정도 연식이 되면은 측면부가 이제 주름이 많이 잡힐 수도 있지만 지금 연식 대비 주름이 많이 잡혀 있지 않습니다. 쿠션감도 너무 잘 살아 있고요.
자, 그리고 시트 색상도 색감도 너무 잘 살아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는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조수석 시트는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안에 탑승을 해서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버튼 한 번으로 시동이 시원하고 깔끔하게 걸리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쪽에 정확한 키로수가 있고요. 키로수는 98,044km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보시면은 핸들에는 간단 핸들 리모컨이랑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앞쪽엔 paddle shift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우리 핸들은 전자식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방으로 보시면 차량의 정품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우측에는 전방 후방 감지 센서 표시등 나오고 있고요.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주차 가이드라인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카메라 버튼 한번 꾹 클릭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around view 기능이 활성화가 되고 있고요. 자, 지금 조수석 문이 열려 있어서 조수석 쪽 카메라가 안 나오고 있는데요. 동일하게 운전석 문을 열면은 이렇게 안 나오죠. 문을 닫는 순간 이렇게 다시 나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차량 안에서는 각종 기능들, 기본적인 기능들을 사양들을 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차량 상태까지도 이렇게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체크 컨트롤 보이시죠? 자, 만약에 뭐 차량에 문제가 있다, 뭐 이상이 있는 부분이 있다 하면은 여기 체크 컨트롤이 다 나와요. 지금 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자, 조수석 쪽 문 보시면은 문이 열려 있어요. 자, 보시면 이렇게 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문이 열려 있습니다 라고 나오고 있고요. 만약에 엔진 오일이라든지 뭐 타이어 공기압이 부족하거나 차량에 이상이 있으면은 자, 경고 문구에 바로바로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하단부로 보시게 되시면은 차량의 공조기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하단부에는 CD 플레이어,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간단한 수납 공간이랑 시가잭, 컵홀더 2개, 기어봉은 전자식 기어봉, 그리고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과 그 뒤에는 카메라 on off 버튼, 감지 센서 on off 버튼, 그리고 내리막길 저속주행 장치까지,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 조작할 때 이용하는 DIS 컨트롤과 각종 버튼들까지. 자, 뒤쪽에는 armrest가 있죠. armrest를 양쪽으로 이렇게 하나씩 열 수가 있어요. 안쪽에 또 수납 공간이 있고요. USB 잭과 AUX 잭. 이게 양문형으로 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이제 운행하실 때 핸들을 잡으시고 팔을 이렇게 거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조수석에 탑승하시는 분들이 이 안에 있는 물건을 꺼내실 때 만약에 통으로 되어 있다고 하면은 이 팔을 치워야 되잖아요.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한쪽만 이렇게 열어서 이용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동일하게 운전석 쪽도 이렇게 한쪽만 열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 위쪽으로 보시면은 HUD head-up display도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위쪽 가운데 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단말기, 상단부에는 ECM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two 채널 블랙박스, 자, 위에는 밖에서 보여드렸던 썬루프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상단부로 보시면요, 내장재가 상당히 깔끔해요. 그리고 전체적인 디자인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제 X6 차량들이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 있고 브라운 시트가 아닌 블랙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이렇게 브라운과 그리고 블랙 톤 그리고 다크 우드 톤이 들어가면서 실내 색상의 조화가 상당히 재밌게 잘 이루어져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질리지 않는 실내 컬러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영상으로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도 앞좌석 못지않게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영상 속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자, X6가 또 대형 SUV죠. 대형 쿠페형 SUV인데 보통 이제 쿠페형 차량들이 뒤로 떨어지면서 이 전고 자체가 낮아지면서 뒷좌석에 탑승하신 분들이 좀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키가 그렇게 많이 크지 않는 이상 전혀 불편함을 느끼지 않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전고 자체도 잘 빠져 있어요. 자, 이쪽에는 지금 실내등 쪽에는 볼록 튀어나와 있지만 뒤로 갈수록 위로 좀 빠져 있는 제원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머리가 쉽게 닿지 않는 공간을 확보한 차량이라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송풍구 두 개와 그리고 간단한 수납 공간, 아래쪽도 수납 공간, 자, 그리고 뒤에도 열선 기능과 시가잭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가운데에는 armrest 겸 간단한 수납 공간이랑 또 버튼을 누르면은 나오는 요 컵홀더 두 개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이나 실내 컨디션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이 차량 지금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외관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실내도 질리지 않은 브라운 톤에 지금 white and brown으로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전에는 신차로 출고할 때는 1억 정도로 호가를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접근하기가 좀 부담스러웠던 차량이에요. 근데 그때 당시에 이 차를 구매하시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서 구매를 못 하셨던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금액, 동급 스펙 중에서도 가장 저렴하게 나와 있죠. 3,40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더군다나 완전 무사고의 미세누유도 일체 없고요. 그리고 키로수도 10만 킬로가 넘지 않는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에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에는 또 이렇게 커튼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프라이빗한 뒷좌석 공간까지 즐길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으로 보신 이 차량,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 있다고 하셔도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